그 서해 이대준 씨 살해 사건, <laughs> 북한이 살해한 거죠. 이 사건에 대한 얘기 좀 할까요? <clears throat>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가 잘못했다. 뭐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대통령은 국가의 연속성을 가지고 와야 되는 분이니까 전 정권에 잘못한 것도 현 정부에서 사과할 수 있죠. 윤 대통령은 그렇게 지금 사과를 <clears throat> 했는데, 그런데 지금 국가기관인 국가기관인 권익위에서는 월북 판단에 대해서 답변하지 못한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고 있죠. 빨리 이것도 다 바뀌어야 됩니다. 전현희 위원장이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이게 김도읍 의원한테 답변서를 제출했는데, 음, 그쵸. 월북 판단 답변 못한다고 하겠지. 일단 또 오늘 벌어진 일 중에서 여러분, 그 황희하고 김철민이 과연 월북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거를, 그걸 받아들이라고 회유를 했느냐, 어떤 공작을 했느냐, 정치 공작이죠. 아니, 조사를 해서 결론을 내야 될 걸 유가족들한테, 유가족들도 여러분 상황을 알지 못하는 거잖아요. 그 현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데이터를 다 알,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유가족 보고 월북이었다고 결론을 내라. 우리 아버지 월북한 사연이 있었어요. 우리 남편은 월북한 사연이 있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건 좀 많이 그렇잖아요. 실제로 그런 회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. 유가족이 일단 황희하고 김철민 두 사람을 딱 찍었는데 이거에 대한 이거에 대한 이제 국가인권위원회가 김도읍 의원이 두 명이 이렇게 했다라는데 국가인권위원회가 좀 조사 좀 해야 되냐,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는 민주당 의원 두 명, 그러니까 황희하고 김철민에 대해서 조사를 할게요라고 국가인권위에서 착수할 것, 아직 착수한 건 아니고 착수할 것이라고 대답을 했고요. 이대준 씨 유족에게 월북 인정 회유 발언자로 지목된 사람은 이 황희, 김철민 두 사람인데요. 이제 어떻게 될까요? 이 두 사람을 제대로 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조사를 할까요? 국가인권위가 조사를 해야 되는 건지 수사기관이 조사를 해야 되는 건지, 어, 이제 머리가 아파지는 건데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유가족들의 진술에 의하면 김철민 같은 경우에는 아, 그, 이 회유의 논리가 너무 구져요. 같은 호남 출신인데, 호남 출신인데 같은 편 아니냐. 월북 인정하면 보상해주겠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유가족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김철민은 아니, 김철민이 진짜로 그랬는지 안 했는지 조사해서 결정이 나겠지만, 김철민 같은 경우에는 호남 출신인데 같은 편 아니냐, 월북 인정하면 보상해주겠다, 이렇게 회유를 했다라고 유가족들이 얘기하고 있고, 황희는 황희는 본인, 본인이 이렇게, 본인 그래요. 기금 조성하겠다고 한 건 사실이지만 월북 인정하라고는 하진 않았다.
그러면요, 저는요, 월북 인정하고 상관없이 그럼 기금을 조성을 하든가. 근데 기금을 뭐라고 조성을 할 거야? 네. 아, 인권위에 뭘 기대하는 게 잘못 아니에요? 그렇죠. 열받은 지금 형태로서는 전현희가 뭘 하겠어요. 근데 일단 조사는 착수는 하겠대요. 그리고 이제 황희 같은 경우엔 기금 조성하겠다고 얘기를 이제 기금 조성에 조건이 없었다고 월북 인정하라고 하진 않았는데 고, 기금 조성하겠다고 한 거는 했다. 말이 앞뒤가 안 맞죠? 이런 사, 이런 상태입니다. 저는 민주당 황희, 김철민 이 두 사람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져서 이 사람들이 실, 실제로 유가족들한테 어떤 걸, 어떤 짓을 했고 월북 회유 공작이 있었다면 이거는 진짜 어, 옛날에는 간첩 만들기 위해, 위해서 어, 그 공, 뭐 정치 공작 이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요 북한을 옹호하기 위한 정치 공작이 있었는지 참으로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. 아, 지금 요새 전국 돌아가는 게 참 골 때립니다. 황희, 김철민은 도대체 유가족들에게 뭐라고 했을까요? 조사하면 진실은 나오긴 나올까요? 일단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